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제룡전기 말씀드립니다. 네, 이 제룡전기가 실적건에다가 다른 AI 이슈까지 이제 붙어서, 네, 그 두 가지 건이 폭등세를 현재 만들고 있습니다. 물론 주가는 많이 이제 급등을 했긴 했지만 이 여파가 쉽게 죽지 않고 있죠. 자, 오늘은 그 제룡전기에 대해서 과거에 그 증권사에서 금년도에 나왔던 두 개 보고서를 한번 보면서, 네, 우리가 제룡전기에 대한 지금 현재 주가 판단을 좀 해볼 필요성이 좀 있겠어요. 네, 그래서 제가 어떤 테마주로서 보다도 증권사 분석 보고서를 보면서 그 건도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고 앞으로 주가 판단 한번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제가 영상 후반부에는요, 여러분들 이제 그 5월 달이 얼마 안 남았죠. 네, 5월 달에 이슈가 크게 터질 만한 종목을 하나 찾았고요. 지금 타임이 아주 적기라고 봅니다. 그래서 요 대박주를 영상 후반부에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네, 이건 잘 들으셔가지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제룡전기입니다. 지금 제룡전기는 워낙 지금 그 실적 발표가 좋게 나왔죠. 2023년도에 영업이익이 무려 그 한 4배 정도, 네, 4배 이상, 네, 그 정도로 이제 급신장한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러한 모습으로 전개가 되고 있는데 이것도 2024년도, 2023년 실적은 봤는데 2024년도 상당히 실적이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는 그런 건의 모멘텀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냥 주가가 많이 올라서 여기서 멈출 것이다 라는 생각만 갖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이를테면 제가 그 건과 관련된 증권사에서 분석된, 네, 그 보고서를 보여드리면, 요거는요, 사실 언제 나왔냐면은 2024년도 1월 15일에 나왔던 보고서입니다. 네. 요거 일단 여러분 잘 보시면 이 4분기에도 그 실적이 좋을 것이다. 그래서 실적이 결국 좋았잖아요. 그죠? 네. 요거는 우리가 이미 익히 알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나서 이제 금년도 2024년도 수주 잔고를 반영해서 CAP 확장 기조가 지속될 것이다. 네, 이렇게 평가가 나왔죠. 그러니까 23년도에도 실적이 물론 좋았지만 24년도에도 우리가 크게 기대가 된다는 거예요. 네, 특히 그 미국 변압기 쇼티지, 네, 이 건이 모멘텀이 이제 되고 있는 건이다. 네.
그래서 이제 이 건 때문에 시세를 내고 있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요거 말고요. 네, 2024년도 최근에 또 보고서가 하나 나온 게 있죠. 네, 그래서 요게 한번 살펴보시면 여기서는 예, 이건 최근에 나온 거죠. 네, 최근에 나온 건데 여기서 보세요. 요점이 이거예요. 미국 수출이 이끄는 물량, Q라는 게 이제 물량이죠. 네. 단가가 아닌 물량. 네, 이 물량이 구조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수출 비중이 2021년도에 25%에서 2023년 80%로 증가했다. 네, 이 건 재료가 나오고 있고요. 배전 변압기 100% 업체이기 때문에 그만큼 그걸로 인한 급등이 이어지고 있다. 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단가 측면에서도 이것도 물량이 상승하면서 단가까지 같이 이제 상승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부분들을 가지고 보면 이 실적의 급증이 쉽게 마무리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현재 이런 정도의 모멘텀이 크게 작용이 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수급 같은 경우도 보면 외인들이 지난 3월 29일에 45만 주나 그 뭉태기로 매수했죠. 여기서 빨간 선이 외인들입니다. 외인들이 미리 산 게 아니라 최근에 사고 있어요. 그래서 외인들이 주가를 끌어당기고 그네들이 끌어당기기 때문에 더욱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보면은요, 여러분, 그 2023년도 실적을 기준으로 보면은 PER 배수가 5.7배. 근데 이 제룡전기가 사실 과거에 테마로 올라가기도 했지만 PER 배수가 무려 71배를 찍을 때도 있었다. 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눈여겨보셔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죠? 네, 그래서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이다. 이렇게 봐야 되지 않나 싶고요. 이게 쉽게 꺾어지진 않을 것 같은데, 물론 이제 우리가 밑바닥에서부터 여기부터 올라왔다 치면 5,000원부터 올라왔다 치면 10배 배수가 나면서 꼭지를 친 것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듭니다. 근데 이게요, 이런 기조를 타는 종목들은 이 10bagger 10배, 10배 이후에도 몇십 배 정도 크게 폭증하면서 그때서야 마무리된 그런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뭐 10배 올라왔다 해서 여기서 그냥 물량이 나오면서 바로 꺾어질 그럴 패턴이 아니잖아요. 지금 수직으로 계속 급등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거의 끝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10배에서 뭐 20배, 20배에서 30배, 40배 막 이렇게도 시세가 날 수 있는 게 이 주식판입니다. 시장의 인기라는 것은요, 주가가 올라갈수록 더 붙어요.
그래서 아직은 우리가 뭐 일단 짧게 보더라도 여기서부터 3만 원부터 이제 랠리가 시작됐다고 한다면 대개 한 6, 7만 원 선 정도는 일단 갖다 놓을 가능성이 많죠. 그렇게 보이고요. 다만 이제 이 제룡전기의 주가가 외인들이 뭐 갑자기 마음이 변심한다든가 이 수급이 갑자기 꺾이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고요. 네, 그리고 우리가 2023년도 실적은 좋았지만은 2024년도 뭐 1분기 실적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일단 크게 성장을 못하면 또 꺾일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요 부분들을 잘 checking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이 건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많이 좀 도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룡전기와 관련돼서 도움을 좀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룡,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 보는데, 제가 어떤 식으로 도와드리냐면은요. 제가 이 증권사 쪽에 이제 오래 있어서 증권사 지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고급 정보를 많이 갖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요건을 제가 추려서 정보를 드릴 겁니다. 네, 물론 제룡과 관련된 부분을 제가 많이 드릴 거예요. 네. 요게 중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여러분들이 근무하시거나 또는 생업하시다 보면 타이밍을 놓치기 때문에 매매 사인 같은 경우도 타이밍 놓치지 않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가 제룡전기 좋은 건 누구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이 사인이나 이 히든 스토리나 이 고급 정보가 상당히 중요한 타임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네. 이 부분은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제룡이라고 문자 주시고요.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문자로 적어서 그 부분을 보내주세요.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보필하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네. 자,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제가 5월 달에 시세 크게 낼 종목을 한번 잡아보자. 대박주를 한번 잡아보자. 이런 측면에서 대박주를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요것도 참고하셔가지고 대박 내세요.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 말씀드릴 대박주는요, 컨텐츠 섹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시총이 굉장히 작아요. 네, 1,000억 내지 3,000억 범위. 그러니까 어떻게 써요, 여러분? 네, 이게 이슈가 붙으면 새털처럼 가벼울 수가 있다. 네, 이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네, 그래서 대박이 가능하다는 논리고, 가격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크게 부담을 가지지 않을 정도의 10,000원 내지 30,000원 선 정도의 중가권의 시세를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목표는 우리가 허황된 목표는 말씀을 제가 안 드리겠고요. 네, 더블 정도까지만 일단 보는 그런 매매를 말씀을 드릴게요. 뭐 물론 더블, 3더블, 뭐 4더블도 날 수 있죠. 네, 하지만 우리가 목표는 심플하게 더블 정도 본다. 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2, 3개월 코스 정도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뭐 짧은 시일 내에 대박 내는 게 좋지만 그런 것들 다 거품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리스크가 큰 종목들이 많아요. 네, 그런 종목들 여러분들 매매해서는 안 되고, 대개 2, 3개월 코스로 가시는데 뭐 1개월 있다가 시세가 크게 급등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1, 2주 내에 뭐 크게 급등할 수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수적으로 봐서 2, 3개월 코스 정도로 보고 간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요, 이 대박주의 특징은 금년에 turnaround가 예상이 됩니다. 대개 여러분 적자 보였다가 흑자로 전환하는 기업들이 흑자로 전환하기 이전에 미리 초급등을 하죠. 네, 그걸 노리는 겁니다, 여러분. turnaround가 예상이 된다. 그리고 부채 비율도 0 내지 50% 범주에 들 정도로 타인 자본 잘 안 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이 종목은요, 기술 성장성 기업으로 속해 있어요. 네, 기술력이 상당히 엄청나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네, 거기다가 이번에 흑자 반전까지 된다면, 그렇다면 금상첨화죠. 네. 그리고 최근 6개월 내에 매물을 완벽히 소화했고요. 주봉 차트를 좀 보여드리면, 네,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자, 요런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전환이 여기서 돼가지고요. 시세가 안정되게 올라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 집중적으로 또 매집이 더 들어온 것으로 봅니다. 이게 팔고 나가는 거래가 아니라 여기서 집중적으로 매집이 더 돼서 여기서 플랫폼을 형성했다가 다시 위쪽으로 크게 치고 나갈, 네, 그런 모양이에요. 네, 그래서 주봉 차트 잠깐 말씀을 좀 드렸고요. 완전히 상승 전환된 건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모멘텀은요, 5월이나 6월 달에 나옵니다, 여러분. 네, 5월이나 6월 달에 나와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투자는요, 5월 달, 6월 달에 나올 뭔가 크게 나올 종목이라고 한다면 3, 4월 달에 이런 종목을 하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보다 빠르게 수익을 크게 쟁취할 수 있는 겁니다. 이때 가서 투자하는 것은 이미 꼭지죠, 여러분. 네, 3, 4월에 미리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지금이 타임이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5월 달이나 6월 달에 해외 글로벌 시장에서 사상 초유 재료가 나옵니다. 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문자를 주신 분한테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이 사상 초유의 이 재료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3, 4월에 투자해서 미리 시세 분출하면 이제 그때 따블 내고 나와도 되고, 뭐 한 2, 3개월 기다려서 그때 한번 시세 또 나중에 조금 늦게 난다 하더라도 그때 팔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타이밍이 지금 딱 맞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해외 글로벌 시장에 큰 모멘텀이 있는 거는 사실은 그 대기업이에요. 대기업. 근데 대기업하고 이 연관이 된 중소형 종목이 탄력이 엄청나게 크잖아요, 여러분. 대개. 그죠? 이 대기업보다는 여기에 연관된 총대장주가 있다면 이게 그 수익률이 엄청 크단 말이에요. 투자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 해당 수의 대기업이 그런데 이 기업 지분을 최다로 보유를 하고 있어요. 뭐 정확한 수치는 제가 말씀 안 드리겠지만 10 내지 30% 범위 안에 들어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총대장주가 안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 밑에 보시면 해당 수의 대기업에 대한 컨텐츠 매출이 50 내지 70% 비중 육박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업이 매출이 뭐 100억이라고 한다면 50억 정도는 그 해당 수의 대기업에 관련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해당 수의 대기업에 대한 수혜를 크게 입을 수 있는 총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예, 여기에 주목하실 필요가 있어요. 예. 자, 요 종목을 여러분들 한번 참여를 하셔서 대박 좀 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대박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여러분. 그죠? 네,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그냥 추천만 띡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매도를 할 때까지 끝까지 케어를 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AS도 당연히 제가 세심하게 드립니다. 여러분 요거 꼭 하셔가지고 대박 한번 내봅시다. 네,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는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예. 자, 감사합니다.